거대 고래의 매도, 나쁜 남자 같은 움직임, 개인 투자자는 뜻밖의 받아주는 사람인가? 가격이 떨어질수록 매수 자금 비율은 양수. bitcoin은 조정 중일까? 아니면 붕괴일까? 쿠케인, 파월은 시장 안정. 9월 FOMO 대시험이 다가올까? 세계 최대 ethereum을 확보, 주가 585% 폭등. BitMine, 이 걸음마개가 시장 구조를 바꿀까? 신세력은 게임을 바꾸고 구세력은 방어. 토큰화 주식, 마지막에 웃는 쪽은 누구일까? USDC를 밀고 RLUSD를 끌어올려. SBI가 체인링와 연합해 일본 스테이블코인 새 흐름을 정의할까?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측정하고 24시간의 부의 비밀번호를 손에 넣어 함께 천천히 부자가 되어갑시다.
8월 26일 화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24시간 코인 시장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bitcoin은 14만 4천 달러까지 상승한 후 매도 압력을 받았으며 현재 시장은 15만 달러라는 운명을 건 방어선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체인상 지갑 층별 데이터를 보면 흥미로운 움직임이 관찰됩니다. 0.0.0.1 bitcoin의 소규모 지갑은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다시 매수하는 전형적인 추격, 매수 매도의 투기자입니다. 0.1에서 10 bitcoin까지를 보유한 중간 규모 투자자는 저점을 지지하며 가격을 받쳐주는 갑옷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10에서 1000 bitcoin의 중대형 투자자는 매매를 자주 반복하며 시장 동향에 영향을 미치는 변덕스러운 존재입니다. 1만에서 10만 bitcoin의 대규모 투자자는 사상 최고가 근처에서 매도를 집중시키며 이번 조정의 주역이 되고 있습니다. 만 BTC 이상의 거대 고래는 이전만큼 매도 압력이 강하지는 않지만 여전히 네트워크상 매도를 유지하며 상승의 천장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현재의 움직임은 전면적인 붕괴가 아니라 어디까지나 조정 범위 내에 있습니다. 15만 달러를 유지할 수 있다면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만 이를 깨면 시장은 비명을 지르는 전개가 될 것입니다. 이번 bitcoin 조정은 전형적인 건강한 시장의 교체입니다. 체인 데이터에 따르면 진입한 지 한 달 미만의 신규 투자자는 평균 마이너스 3.5%의 평가손을 기록하며 당황해 매도, 공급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공포에 의한 항복입니다. 반면 보유기간 1에서 6개월의 단기 투자자는 W 플러스 4.5% 수익을 유지하며 실제 핵심 보유 자산은 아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장기 보유자는 하락을 기회로 삼아 매수를 지속하며 공급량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격 하락에 따른 매도 압력은 장기 투자자가 흡수하고 있으며 시장은 붕괴하지 않았습니다. 고점에서의 투기나 레버리지 포지션이 정리되면서 자산은 저비용 강한 신념을 가진 투자자의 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롤러코스터와 같지만 장기적으로는 기반이 마련되고 있어 다음 강세장에서는 안정적인 상승이 기대됩니다. bitcoin은 11만 200달러까지 하락했지만 가격은 낮아졌음에도 시장 심리는 오히려 활발합니다. 펀딩 비율은 항상 양수 상태를 유지하며 롱 포지션 투자자는 자금을 지불하더라도 포지션을 지키려 합니다. 또한 가격이 하락하면 펀딩 비율이 반대로 상승하며 내리면 매수라는 전형적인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현재 가격은 11만 달러에서 12만 달러 범위에서 등락하며 레버리지 조정과 차익 실현 포지션 정리가 진행 중입니다. 10만 달러 근처에서는 매수가 들어와 지지력이 매우 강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미국 채권 수익률 상승이나 달러 강세 등 것이 요인의 영향을 받지만 체인상 자금은 유출되지 않고 오히려 조용히 충전 중입니다. 외관상 등락이 심해 보여도 실제로는 포지션 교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약한 손이 정리되면 시장은 다시 상승을 향해 힘을 축적할 것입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를 부탁드립니다. 24시간 내 암호화폐, 블록체인, 마이닝 분야의 최신 동향을 정리해 드립니다. 트럼프 씨는 이번에 정말 대기수를 펼치며 FRB 이사 쿡을 해임했습니다. 문제는 1913년 연방준비법에는 대통령이 정당한 이유가 있을 경우에만 이사를 해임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그 정당한 이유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아무도 명확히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대법원까지 갈 경우 이는 진정한 세기의 대극장이 될 것입니다. 가령 트럼프 씨가 승소하면 자신의 측근을 이사회에 보내 FRB가 트럼프 준비은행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더 자극적인 점은 시장에서는 다음 표적이 파월 의장이 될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에는 금리 인하 여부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었는데 이제 막이 내려가는 대신 새로운 장이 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FRB 의장 제롬 파월은 잭슨홀 회의에서 미국 고용시장이 둔화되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월평균 신규 일자리는 3.5만 개에 불과해 2024년에 16.8만 개를 밑돌았으며 7월 실업률은 4.2%로 유지되었습니다. 그는 관세가 일회성 인플레이션 충격을 가져올 수 있다고 지적하며 정책은 데이터 의존적이라 강조했습니다. 9월에는 신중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으나 사전 확약은 하지 않았습니다.
To proceed carefully as we consider changes to our policy stance. Nonetheless, with policy in restrictive territory, the baseline outlook and the shifting balance of risks may warrant adjusting our policy stance.
중금 리포트에 따르면 파월 의장의 발언은 시장에서 비둘기파로 해석되었으나 그는 명확한 금리 인하 경로를 제시하지 않고 정책이 경제 데이터에 의존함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바클레이, 도이치 등 여러 투자은행은 이미 금리 인하 전망을 상향 조정했으며 CME FedWatch 도구에서는 9월 금리 인하 확률이 약 87%에 도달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이번에도 매우 침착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의 발언 전에 신 FRB 통신사가 짤막한 기사를 냈지만 내용은 경제가 아닌 생활 습관 관련 내용이었습니다. 72세의 파월 의장은 주 3회 수영을 하고 트레이너와 함께 몸을 단련하며 그 침착함은 마치 바위와 같았습니다. 동료들 역시 올바른 일만 하는 사람으로 시장의 소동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고 평가합니다. 즉, 시장 심리에 휘둘릴 생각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9월에는 이벤트가 많습니다. 트럼프 씨가 지지하는 WLAI DeFi 프로젝트와 Tether가 지원하는 플라즈마 체인이 상장 예정입니다. FOMO 분위기가 한꺼번에 가속되면 시세가 과열될 수 있지만 반대로 축제 기분에 휘말려 고점 매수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BitMine은 마치 치트를 쓴 것처럼 보입니다. 6월까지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던 작은 채굴 기업이었지만 bitcoin 채굴을 중단하고 갑자기 세계 ethereum 5% 매입을 선언했습니다. 그 결과 주식시장에서 한순간에 톱 종목으로 도약했습니다. 지난 한 달간 거의 매주 또 샀다, 더 샀다 라는 공고를 이어갔습니다. 어젯밤에는 한 번에 19만 ethereum을 매입하며 세계 최대 ethereum 보유고 자리를 확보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현재 마이클 세일러가 이끄는 bitcoin 왕국 마이크로스트래티지에 이어 세계 두 번째 가상자산 보유 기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네트에서는 한쪽은 bitcoin의 수호자, 한쪽은 ethereum의 패자, 마침내 가상자산 업계에도 양강의 패권 경쟁이 시작됐다 라며 비꼬고 있습니다.
BitMine은 지난주 암호자산과 현금 보유액을 22억 달러 늘려 현재 171만 ETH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순자산액은 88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회장 톰 리는 주당 암호자산 순자산 성장과 주식 유동성에서 동종 업계보다 앞서 있으며 M&AV는 단 1.24배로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I'm still a big fan of Bitcoin because I think it is digital gold. But what we've seen in the last, really in 2025, is the financial services industry and crypto are converging. And it really started with stablecoins, which is the ChatGPT of crypto, right? Because it's viral adoption by consumers, businesses, banks, and now even Visa. Underneath the stablecoin industry is Ethereum.
BitMine은 올해 미국 주식시장과 가상자산 시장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역전극 주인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가는 단 1년 만에 585% 상승했고 BMNR의 시가총액은 100억 달러 돌파가 코앞입니다. 보유 중인 ethereum 규모 또한 세계 최고 수준으로 소규모 채굴업자에서 거대 on-chain 금고로 변모했습니다. 이제 채굴을 넘어 가상판 블랙록으로서 자산 운용과 준비금 전략에 나서고 있으며 이는 전례 없는 시장 실험이기도 합니다. 상장 기업이 가상자산을 핵심 자산으로 재무제표에 포함할 수 있을까요? 이 문이 열리면 BitMine의 성공은 단순한 역전극에 그치지 않고 모방의 연쇄를 촉발해 더 많은 상장 기업이 ethereum과 bitcoin을 핵심 자산으로 보유하게 되며 자본시장을 근본적으로 흔들 수도 있습니다.
미국 SEC는 한쪽 손으로 불을 지피고 다른 손으로 물을 뿌린다. 토큰화 주식은 날아오를까? 아니면 쓰러질까? 스테이블 코인 자산 내용을 모두 공개. SBI와 체인링의 제휴로 바로 체인에서 장부 확인.
토큰화 주식이 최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기존 주식을 그대로 블록체인으로 이사시킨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이제야 260억 달러를 돌파했을 정도로 규모가 크지 않지만 코인베이스, 크라켄, 로빈후드 등 주요 플랫폼이 동시에 참여하면서 단숨에 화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판매 포인트는 매우 매력적입니다. 24시간 언제든 거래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기존 주식시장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주식도 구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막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했을 때 이스마와 아이오스코 같은 국제 규제 기관의 엄격한 시선에 노출되어 차가운 물을 끼얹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토큰화 주식은 아직 걷는 법도 배우지 못했는데 벌써 compliance 무대로 끌려나왔다라고 조롱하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토큰화 자산의 총가치는 이미 260억 달러를 돌파했으며 그중 토큰화 주식은 2025년 시장 규모가 3억 6천만 달러, 연간 성장률 26.6%로 전망됩니다. 전 세계 주식 시장의 단 1%만 토큰화돼도 잠재 규모는 1조 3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ESMA, 국제증권감독기구, 세계거래소연맹은 최근 미국 SEC에 서한을 보내 토큰화 주식 규제를 강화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 이유는 투표권과 법적 보호가 부족하여 개인 투자자를 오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Fundamentally, the problem that we're trying to solve is allowing users, customers, investors to get on-chain exposure to equities where they don't normally have direct access to these equities. So as part of our mission, certainly at Kraken, to try and expand financial inclusion worldwide.
이에 대해 SEC는 이미 강경한 입장을 보이며 토큰화가 아무리 유행해도 그것은 결국 증권이며 지켜야 할 규칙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문제는 기관 내부에서도 이미 의견이 갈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7월 위원장 폴 애킨스는 토큰화는 미국 경제를 구할 수 있다며 열변을 토했지만 직후 위원인 헤스터 피어스는 찬물을 끼얹듯 성급하게 기뻐할 때가 아니다. 기존대로 증권법을 적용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시장에서는 혼란이 일어나며 엑셀을 밟는 것인가 아니면 급브레이크인가 라는 혼란스러운 반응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구조는 전통 세력이 기득권을 지키는 익숙한 패턴입니다. 과거 지니어스 스테이블 코인 법안 심의 때도 은행업계가 필사적으로 로비를 벌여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는 이자를 지급할 수 없다는 문구를 끼워 넣었습니다. 이번에도 본질은 동일합니다. 신세력이 게임의 규칙을 바꾸려 하는 반면 구세력은 완강히 양보하지 않습니다. 결국 누가 승리할지는 아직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일본이 드디어 가상자산 시장에 본격적으로 참여하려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55%라는 높은 과세율은 마치 투자자를 시장에서 몰아내는 퇴객 명령과도 같았지만 이를 20%로 낮추어 주식과 동일 수준으로 맞출 방침입니다. 투자자들의 표정은 한순간에 밝아졌습니다. 게다가 금융청은 늦어도 다음 달에는 엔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승인할 전망이며 가상자산을 증권 규제 범위 내로 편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환영 메시지는 분명하며 그 최전선에 서 있는 것이 SBI 그룹입니다. Circle Internet Group, Ripple Labs와의 협업에 더해 오래된 파트너인 차인링크와도 연계했습니다. 교묘한 combination blow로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SBI의 진심은 단순히 참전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이 가상자산의 주요 플레이어가 되겠다는 것일 것입니다.
SBI 그룹은 체인링와의 협력을 발표하며 일본과 아시아 태평양 시장을 중심으로 활동합니다. 양사는 현실 세계 자산의 cross-chain 토큰화를 추진하고 on-chain 채권의 자유로운 유통을 실현할 계획입니다. 또한 체인링 기술을 활용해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을 검증하여 투명성과 안전성을 높입니다. 또한 데이터 feed tool을 사용해 토큰화 펀드의 순자산 가치를 on-chain으로 가져와 투자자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What we do is enable something called smart contracts. Smart contracts are the more advanced version of Bitcoin's technology that applies the highly reliable financial products approach of Bitcoin and other blockchain systems to the global financial markets, to insurance, to trade finance, to eliminating fraud from gaming, to fixing fraud issues in ad networks.
SBI 그룹은 다각 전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인링크에 더해 서클의 USDC와 리플의 LRUSDD라는 양대 스테이블 코인을 전면에 내세워 마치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두 개의 깃발을 꽂은 듯한 모습입니다. 또한 스타타렉과 함께 on-chain 거래소를 설립하고 토큰화 주식과 RWA를 주력으로 삼아 목표는 24시간 쉬지 않고 거래입니다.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이 융합되면 비용은 절반으로 줄고 효율은 극대화되며 준비금의 투명성도 확보됩니다.
투자자들은 안심하고 대담하게 자금을 투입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질 것입니다. 온라인에서는 이는 단순한 포석이 아니라 SBI가 스스로 왕관을 쓰려 하는 일본 가상금융의 새로운 패자의 탄생이라며 웃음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연준 대변인으로 불리는 닉 티미라오스 씨조차 경고를 했습니다. 트럼프 씨가 쿡 씨 해임을 추진한 이번 사건은 노골적인 협박극입니다. 목표는 단순하며 금리를 내리지 않으면 불이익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미국 SEC가 또 천기 버튼을 눌렀습니다. 커네리의 PNGU 현물 ETF와 그레이스케일의 카어데노 현물 ETF가 모두 미뤄졌습니다. 시장에서는 승인을 해줄지 안 해줄지 끝없이 기다리게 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SOL 재무회사 DFDV가 다시 자금을 장전했습니다. 주당 12.50달러로 총 1억 2,500만 달러의 주식 자금을 조달했으며 계약도 확실히 체결되었습니다. 자금이 늘어난 DFDV의 매수 행진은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bitcoin의 최대 열혈 팬인 마이크로스트래터지가 다시 매수했습니다. 8월 18일부터 24일까지 3억 5,690만 달러로 3,081 BTC를 구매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저점 매수가 아니라 바닥까지 통째로 가져간 것이라는 반응도 있습니다. 체인 인기 순위가 발표되었습니다. 솔라나는 7일간 2118만 활성 주소로 1위를 차지했고 BNB 체인은 1090만으로 2위였습니다. 트란과 베이스는 600만 대, SCI는 496만으로 톱5에 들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암호화폐는 그야말로 유동성 전쟁 시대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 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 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